thank you Cynhyrchu'r ffordd y byddwn ni'n ei wneud yn ystod y cyfnod. 하는 거 보고 파릇파릇하게 올라오는 것도 보니까 저도 제 마음도 파릇파릇해지는 것 같고 신입생들이나 보면은 되게 밝고 새롭잖아요. 그거 보면 저도 입학할 때그 초심처럼 아 뭔가 해보고 싶고 공부 이외에 다른 것도 도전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그렇게 봄처럼 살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.